네, 안녕하세요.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자, 휴마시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휴마시스 오늘 어마어마하게 급등해주고 있습니다. 자, 장중에 무려 20%까지 날아갔단 말이죠. 자, 왜 그랬을까? 자, 모두가 아시다시피 드디어 공매도 금지가 지금 됐습니다. 공매도 금지. 야, 그동안 세력, 외인 개간놈들이 계속 우리나라 장에서 엄청나게 많이 해먹었었죠. 말도 안 되는 이유 갖다 붙이면서 그냥 계속해서 내리 꽂아놓고, 또는 내리 꽂아놓고 말도 안 되는 뉴스 터뜨려가지고 밑에 또 내리 꽂아놓고, 선량하게 밑바닥부터 쭉 차근히 장기 투자하는 일반 개인 투자자들 피눈물 다 빼먹으면서 힘들게 했던 그놈들이, 자, 그놈들에 대해서 지금 나라에서 이제 칼을 빼든 것이죠. 물론 이유로는 여러 가지 정치적인 이유도 있습니다만, 어찌됐건 제도적 개선을 이유로 해가지고 지금 8개월간 공매도가 결과적으로 금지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장이 어마어마한데요. 자, 장이 우리 휴마시스가 20%까지 오른 이유가 무엇일까? 자, 바로 다름 아닌 코스닥에서 공매도 잔고 2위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매도 금지됐다라고 하니까 바로 제일 먼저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해서 특징주를 받았고, 그로 인해서 어마어마하게 올랐다는 거죠. 이제 위에서 어거지로 찍어 누르는 그런 세력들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차트 위치 굉장히 좋거든요. 밑바닥에 잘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가 앞으로의 시황을 좀 주목해 보셔야 돼요. 왜? 지금 오른 이유가 뭐 때문에 오른 거다? 자, 공매도 금지 때문에 오른, 시황 때문에 오른 거기 때문에 시황 한번 보시자면, 자, 코스피 지수 얼마 올랐습니까? 무려 4%, 4.5% 지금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 몇 프로? 7% 올랐다. 7%. 야, 지금 거의 코스닥 하나가 거의 개별 종목처럼 올랐다는 거죠. 이만큼 그동안 많은 투신들이 눌려져 있었고, 자, 어거지로 지금 우리나라 시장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좀 심하게 지금 공매도 돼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방증해주는 그런 의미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금양 전부 다 지금 상한가를 갔고요. 포스코 퓨처엠도 마찬가지 2차전지 테마주들이 전부 다 날아가고 있었죠. 특히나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는 기관 외인 놈들이 어떻게든 공매도 쳐가지고 죽여버리려고 하는 그런 대표적인 종목이었잖아요. 근데 금지시키자마자 바로 상한가 가는 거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만큼 우리나라 시장 기울어진 운동장이다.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그 무게추를 분명히 맞춰야 된다는 얘기죠. 우선 수급은 들어왔겠다. 지금 차트적 위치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차트적 위치 보시면 이렇게 6개월선을 지금 터치하고 밑으로 살짝 빠진 모습인데요. 최근에 이런 하방 추세 계속되고 있다가 하방 추세를 한 방에 뚫어주고 갭으로 뚫었습니다. 그리고 밑에 살짝 매물대 소화해주고 바로 위로 올라갔단 말이죠. 그리고 바닥권은 잘 다져주고 있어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실하게 보이시는데, 자, 이렇게 세력의 구간, 지금 세력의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밑바닥에서 수급이 들어왔다. 수급이 들어왔고 위에서 이제 찍어 내리는 세력이 없다. 그럼 앞으로 올라갈 일만 남았다. 이렇게 말씀 한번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 11월이에요. 11월 달에 지금 이렇게 양봉 뽑아주고 있는데, 그렇다면 다음번 목표가 어디냐? 이번 달 요렇게, 그 다음 요렇게, 다음 월봉상 20선까지 지금 매물대 소화해줄지 우리가 쭉 수급 지켜봐야겠는데요. 그런데 휴마시스 자체 뉴스가 없는데, 자, 공매도 자체만으로 오를 수 있어? 라고 물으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충분히 오를 수 있다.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리자면, 자, 지금 최근에 코스닥 공매도가 어디에서 실행됐습니까? 2차전지, 누구나가 아신 2차전지. 그리고 다음 섹터 바로 제약바이오죠. 제약바이오를 지금 의도적으로 어마어마하게 누르고 있었다. 특히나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뉴스가 있다 하더라도 어떻게든 그 좋은 뉴스 중에서 하나 안 좋은 뉴스 빼가지고 미친 듯이 끌어내린 다음에 본인들만 아는 외국에 있는 뉴스 갖다가 그때 한번 해먹고 다시 밑으로 쳐박고 개인들 물량 계속해서 위에 물리게끔 만든 다음에 본인들 해먹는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공매도 금지로 인해서 오늘 HLB 어떻게 됐습니까? 자, HLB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올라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무려 장중에 15%까지 가고 나서도 지금 이러한 고점들 계속 지켜주고 있죠. 즉, 이러한 훈풍이 불게 되면 기본적으로 뉴스들도 붙게 되고, 자, 세력들도 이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디 쪽으로? 위쪽으로요. 그렇게 되면 바이오 테마 전체적으로 수급이 들어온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 휴마시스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구체적으로 종목별 공매도 추이 한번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할게요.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CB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총계 400억, 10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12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자, 공매도 최근에 비중이 많이 높았어요. 많이 높았고 지금 공매도 평단가 2,100원인데 지금 공매도 금지된 상태에서 위로 올랐으니까 이 친구들 손해겠죠? 그래서 부랴부랴 지금 매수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계속해서 밑바닥에서 잡아주면서 매수할 수밖에 없어요. 그 말은 즉슨 무엇이다? 바닥이 탄탄해진다. 바닥이 탄탄해지면 물량 모아지면 무슨 그 다음 방향성은 어딥니까? 당연히 위쪽으로 매물대가 얇아진 요 구간까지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프로그램 매도세 보시면 더욱더 확실히 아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부랴부랴 지금 정리를 많이 하고 있다는 거죠. 왜? 여기서 바로 미친 듯이 올라가 버리면 너무 손해니까 최대한 있는 물량, 지금 밑바닥에 있는 물량 최대한 던져서 주가 최대한 방어시킨 다음에 본인들이 밑으로 빼서 물량 받아가지고 위로 올리는 게 본인들한테 최선이기 때문에 지금 이 친구들도 발에 불 떨어진 거예요. 지금 휴마시스 지금 수급적인 측면도 지금 잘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추후 잘 지켜봐야겠는데요. 지금 현재 보시면 외인 쪽, 기관 쪽 방금 말씀드린 대로 파란색 끼고 있죠. 밑바닥에서 한 거 겨우겨우 팔면서 겨우겨우 찍어 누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공매도가 금지됐기 때문에 더 밑으로 빠질 수는 없거든요. 거기서 매수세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면서 그 물량 싹 받아가지고 위로 올릴 준비가 돼 있다는 거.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 무조건 오를 테니까 무작정 따라 사야 될까? 절대 그건 아니라는 거죠. 왜? 추가적인 휴마시스의 개별 재료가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 세력이 분명히 조만간 휴마시스 개별 단독 재료로 하나 해 먹을 겁니다. 그 뉴스, 그 모습 나올 때까지 조금 지켜보시면서 이런 밑바닥 세력의 수급선에 어떤 식으로 매물대 소화해주는지 지켜보셔야 돼요. 아니면 무작정 따라 들어갔다가는 이렇게 고가권 올라갔다가도 밑으로 쭉쭉 내려받고 고가권 올라가도 이렇게 갭을 띄운 상태이기 때문에 또 여기가 얇아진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런 하락폭 짧아 보이지만 무려 마이너스 30%다. 그래서 이런 거 마이너스 30%씩 두 번 맞으면 계좌 깡통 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눌릴 때, 지지저항 받아줄 때, 그럴 때 들어가면 수익 날 수밖에 없겠는데요. 제가 그런 부분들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